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캐릭터는 귀여운 캐릭터. 와! 전 캐릭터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칼춤, 칼춤. 안 바뀌죠? <gasps> 잠깐만요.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캐릭터가 이거거든요. 잘못 골랐네. 친구 추가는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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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드 제로를 가볼까? 월드맨! 여긴 집이 없는데. 어쩌지, 어쩌지, 어쩌지. 나
만들면 되지요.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 집을 만들 수가 없어요. 어떡하면.
자리 있잖아요.
띠띠리 띠 띠띠리리 띠 띠 떼데. 오, 예, 여기는 어딘가, 여기는 어딘가. 난 죽었다가 아니구먼. 강아지야, 안녕. 응, 강아지. 에헤, 에헤, 에헤. 다이아몬드 검 들고 나서 봐. 받아. 늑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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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 여긴 늑대 지역이야.
안녕하세요. 서유리도 있습니다.
네, 서열입니다. 에이, 여기는 어디야? 여긴 어디야? 희생자들.
그럼 애니안 TV랑 똑같은 목소리로 해보자.
안녕하세요. 아니, 뭐 이상한 소리를 하고 계신가요? 김서열님? 여기 올라가기가 너무 불편해요, 서열이. 어떡하나요?
그럼 다시 돌아가서 다른 데로 가.
난 여기 나무로 파야겠다. 아니군.
뭔 바보 같은 소리야 해.
나는 방어복을 입고 있었군. 헤헤. 오, 활도 있다. 활. 그리고 이거, 여기, 하지 마세요. 그리고 화살! 화살. 그냥 화살. 여기다가.
장비가 나무검, 목검, 돌검, 철제검, 황금검, 오케이. 여기다 하고, 썩은, 어? 썩. 그리고, 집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밤이 되기 전에 집을 한번, 밤이 되려고 하는 것 같기도. 여기다가 한번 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블럭을, 이걸로 하겠습니다.
원래 애니안 TV 잘 보지요?
아, 눈이네. 아, 네. 잠깐만요. 조용히 좀 해주세요.
그러면 애니안 TV에 구독과 그거 눌러주세요.
조용히 좀 해주세요. 네. 저 눌렀는데? 저 눌러줬어요. 진짜 서일아. 저 이걸 TNT로 바꿨습니다, 서일이. <gasps> 여긴 좀비맨 생선도 있는데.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사람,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 저는 시청자분들과 함께합니다. 스페셜 솔저였습니다.